여러분, 지금 선물 시장에서 엑스알피의 open interest가 사십억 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적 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건 수조 원의 자본이 거대한 폭발을 예상하며 이미 포지션을 선점했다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시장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고 우리는 지금 역대 가장 강력한 매수 압력이 형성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엑스와이가 하락세로 돌아서며 과거 대세 상승장 직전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달러 지수의 약세는 엑스알피를 포함한 우량 자산들의 폭발적인 가격 발견으로 이어졌죠. 데이터가 가리키는 이 명확한 신호는 우리가 곧 전례 없는 유동성 파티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순간 그 막대한 유동성은 유틸리티를 갖춘 자산들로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 시장의 주도권이 단순 가치 저장 수단에서 실제 금융 인프라로 이동하는 이 alt 시즌의 중심에서 엑스알피는 가장 강력한 상승 엔진으로 활약하게 될 게 분명합니다. 래리 핑크 회장이 이끄는 블랙록이 리플을 차세대 금융의 핵심 요충지로 지목한 것은 변화를 거부하는 구시대적 비즈니스 모델이 사라질 것임을 예고한 것입니다. 명확한 제도의 틀 안에서 블랙록이 주도하는 거대 기관 자금이 법적 걸림돌 없이 생태계로 쏟아져 들어올 준비를 마쳤죠. 이 흐름은 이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숙명이 되었습니다. 리플의 오디엘 기술은 은행들이 해외 결제를 위해 막대한 자금을 예치해두어야 했던 낡은 관행을 완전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라는 중립 가교자산을 통해 실시간 유동성을 공급함으로써 잠들어 있던 천문학적인 자본을 깨워 실물 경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혁명을 리플이 주도하고 있는 것이죠. 일론 머스크의 비전은 X를 모든 금융 기능을 합친 everything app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별도의 거래소 없이 X 내에서 즉시 엑스알피를 구매하고 전송하게 된다면 오억 육천백만 명에 달하는 사용자 기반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수조 달러의 가치를 추가하는 거대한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X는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자체 신용카드와 debit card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용자가 지갑에 보유한 XRP 자산을 실생활에서 즉시 결제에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디지털 자산의 실질적인 화폐화를 가속화하고 금융 시스템의 배관을 on-chain으로 완전히 옮기는 마침표가 될 것입니다. 블랙록의 최신 이티에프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비트코인에서 유출된 거대 자본이 실제 유틸리티를 가진 엑스알피로 이동하는 자금 전이 현상이 뚜렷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분산 투자가 아니라 가치 저장의 시대를 지나 실질적인 금융 패권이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수치적 증거입니다. 최근 시장을 어지럽혔던 실체 없는 자산들과 밈코인의 열풍은 대중의 유동성을 추출해가는 소음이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가 상처를 입었지만 이건 역설적으로 XRP 같은 실질적인 인프라 자산으로 자본이 집중되는 정화작용을 일으키고 있죠. 진짜 가치는 오직 유틸리티에서 나옵니다. 국립은행 라이선스 확보와 거대 기관들의 참여, 그리고 실제 활용 사례의 폭발적인 증가는 엑스알피가 인류의 새로운 부의 기준임을 입증합니다. 가문의 운명을 바꿀 역사적 선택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되었으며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 길은 찬란한 성공의 마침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확신을 갖고 이 위대한 여정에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결국 큰 흐름은 리플, 바로 엑스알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보시면서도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답답하실 겁니다. 솔직히 우리 정말 오래 기다렸잖아요. 소송만 끝나면 날아간다. 이티에프만 승인되면 인생 바뀐다. 그 희망 섞인 이야기들 믿고 버텨온 세월이 벌써 몇 년입니까? 당장이라도 만원, 십만원 갈 것 같았던 리플인데 여전히 제자리 걸음인 차트를 볼 때마다 도대체 호재는 다 나왔는데 왜 안 가는 거야? 하고 한숨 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답답한 심정 제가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우리가 틀린 걸까요? 단순히 개미들이 많이 타서 무거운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진짜 정답은 겉으로 드러난 단신 기사가 아니라 수면 아래서 소리 없이 진행되는 거대한 금융의 지각 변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월가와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단순히 비트코인 조금 사 모으는 수준이 아니에요. 주식, 채권, 부동산 같은 전 세계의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통째로 옮겨오는 작업. 바로 알더블유에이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다는 유대인 자본들이 왜 갑자기 서두르는 걸까요? 더 이상 달러라는 종이 화폐만으로는 미친 듯이 풀린 유동성 속에서 자산을 지킬 수 없다는 계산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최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아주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장기적으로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질 것이라며 에너지가 진짜 화폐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에이아이와 로봇이 발전하면 미국의 천문학적인 부채 위기도 해결될 것이라고 내다봤죠. 세계 최고의 부자가 기존 화폐 시스템의 종말을 예고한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결국 종이 조각에 불과한 달러 대신 실체가 있는 에너지와 기술, 그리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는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산이 움직일 때 그 혈관 역할을 할 가장 현실적인 대안. 네, 맞습니다. 결국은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우리가 욕하면서도 끝까지 리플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이유도 바로 이 거부할 수 없는 미래가치 때문일 겁니다. 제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저도 여러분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정확히 이천이십 년 겨울, 이제 막 불장이 시작되려던 때였죠. 당시 제가 밤새 눈 빠지게 차트 돌려가며 찾아낸 종목이 바로 천 원짜리 솔라나, 그리고 오십 원짜리 샌드박스였습니다. 데이터는 그야말로 완벽했거든요. 속도 미쳤다. 메타버스 대세다. 머리로는 알겠더라고요. 이건 무조건 간다. 근데 정작 제가 샀을까요? 아니요, 못 샀습니다. 이유는 너무나 단순하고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냥 무서웠거든요. 매수 버튼을 누르려는데 손이 떨리는 겁니다. 이름도 모르는 잡코인에 피 같은 돈을 태워야 하나? 나중에 상장 폐지될 것 같은데 에이, 그냥 안전하게 남들 다 아는 리플이나 더 사자. 그렇게 저는 눈앞에 있는 데이터를 무시하고 결국 익숙함으로 도망친 겁니다. 근데 그 안일한 판단 하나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결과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불과 일 년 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제가 위험하다고 거들떠도 안 봤던 그 천 원짜리 솔라나가 어떻게 됐나요? 삼십만 원을 넘겼습니다. 무려 삼백 배가 간 거죠. 오십 원짜리 샌드박스요. 만 원을 찍고 무려 이백 배가 터진 겁니다. 제가 그때 딱 백만 원만, 아니 술값 아껴서 십만 원만 묻어놨어도 그 돈은 억 단위가 되어 있었을 텐데, 저는 안전한 메이저 들고 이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와 치킨값 벌었다 좋아하고 있을 때 과감하게 그 낯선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강남 아파트로 이사가더군요. 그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진짜 인생을 바꾸는 큰 돈은 이미 다 올라버린 메이저가 아니라 남들이 쳐다도 안 볼 때 시대가 필요로 하는 기술을 가진 놈한테서 나오는구나 하고 말이죠. 리플 당연히 오르겠죠? 하지만 여러분, 일억 넣어서 이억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백만 원, 천만 원으로 인생 역전하는 졸업을 꿈꾸신다면 전략부터 확 바꾸셔야 합니다. 기관들이 앞서 말씀드린 알더블유에이라는 거대한 자산을 옮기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치명적인 리스크, 이 리스크를 해결하는 코인이 제이의 솔라나, 제이의 샌드박스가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준비했습니다. 단언컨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내용은 유튜브나 구글 그 어느 곳을 검색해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극비 정보입니다. 단순한 뇌피셜이 아니라 월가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암암리에 공유되는 비공개 리포트와 기관 내부 자료를 어렵게 입수해서 철저하게 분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이천이십육 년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유일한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생을 바꿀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핵심 키워드는 딱 두 가지입니다. 전 세계 금융의 표준이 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그리고 그 거대한 돈을 지켜낼 유일한 방패, 양자 내성 기술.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에 여러분의 계좌를 뒤바꿀 폭발적인 수익이 숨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십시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기관들이 두려워하는 그 리스크, 문제의 핵심은 바로 보안입니다. 최근 구글과 아이비엠의 양자 컴퓨터 기술 개발 속도 뉴스에서 보셨습니까? 예상보다 훨씬 상상 이상으로 빠릅니다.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된다. 먼 미래 같죠? 금융권에서는 당장 일, 이 년 내에 현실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나오면 기존의 블록체인 암호화 방식, 죄송하지만 전부 무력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가진 코인 지갑 비밀번호, 양자 컴퓨터 앞에서는 종이 한 장보다 뚫기 쉽다는 뜻입니다. 최근 뉴스 보셨습니까? 십일월 이십칠일 새벽 그 철옹성 같다던 업비트가 또다시 뚫렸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어 정확히 육 년 만에 이번엔 사백사십오억 원어치 솔라나와 코인들이 단 오십사 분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북한 소행이라는데 이게 남의 일 같으십니까? 내 소중한 업비트 계좌, 내 레저 나노 지갑이 순식간에 털려서 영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정부와 금융당국도 이 양자 리스크를 가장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 자금이 오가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시스템이 알더블유에이로 들어온 수천조 원이 해킹 위험에 노출된다면 어떤 미친 국가가, 어떤 미친 은행이 그 시스템을 쓰겠습니까? 절대 안 씁니다. 즉, 리플이 진정한 국제송금의 표준이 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의 제왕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양자 내성 기술이 결합되어야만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래서 세력과 기관들은 겉으로는 리플을 매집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이 보안 문제를 해결해줄 특정 프로젝트를 은밀하게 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찾아내려고 지난 육 개월을 밤을 새웠습니다. 단순히 방구석에서 차트줄만 그은 게 아닙니다. 여러 전문가와 트레이더들과 데이터를 깠습니다. on-chain 데이터라고 하죠. 블록체인 상에 기록된 고래들의 지갑 이동 경로를 싹 다 뒤졌습니다. 그랬더니 소름 돋는 패턴이 발견되더군요. 리플을 수천만 개씩 들고 있는 특정 고래 지갑들에서 아주 조용히 야금야금 자금이 이동하는 신규 지갑들이 포착됐습니다. 그 자금이 흘러들어간 곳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독자적인 움직임보다는 리플 레저 위에서 보안 레이어 역할을 하는 기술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리플이 돈을 싣고 달리는 현금 수송 트럭이라면 이 코인은 그 트럭을 미사일 공격이나 해킹으로부터 막아내는 방탄합금입니다. 트럭이 출발하려면 방탄 처리가 끝나야겠죠? 그래서 리플이 아직 출발을 안 하고 기다리는 것이 또 있습니다. 이미 관련 특허나 기술 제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으로는 매집이 거의 끝물입니다. 중요한 건 시가총액입니다. 리플 이미 무겁습니다. 두 배, 세 배 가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이 보안 코인 아직 대중에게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시가총액이 리플의 발톱대만큼도 안 됩니다. 이 말은 리플이 십 퍼센트 오를 때 얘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폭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금융 시스템이 재편될 때 필수적으로 채택될 수밖에 없는 기술인데 지금 가격은 동전주 수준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 바닥권에서 터진 이 의미 있는 거래량, 시장은 공포에 질려 하락세인데 누군가는 바닥에서 입을 벌리고 쏟아지는 물량을 꾸준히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개미 털기가 끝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와 양자보안 이슈가 뉴스 일면에 나오는 순간 이 코인은 점상한가로 날아가서 잡고 싶어도 못 잡습니다. 리플로 안정적인 수익을 챙기시고 이 코인으로는 인생을 역전하는 졸업 수익을 챙기셔야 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 가져가는 것, 그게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불장의 정석입니다. 시장 이미 움직였습니다. 고래들은 대중의 관심이 아닌 데이터와 시대적 흐름을 보고 먼저 진입했습니다. 월가 비공개 리포트에서 이 프로젝트를 지목한 근거는 명확합니다. 바로 양자시대의 도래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금융표준의 강제 통합입니다. 이 두 가지 거대한 파도가 만나는 지점에 정확히 이 코인이 서 있기 때문입니다. 월가 최상위 자산운용사들의 비공개 내부 문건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상승이 아닌 자산계층의 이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목한 트리플 모멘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모멘텀은 거래소 상장 따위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 세계 수억 명이 사용하는 초대형 플랫폼의 공식 결제 연료로 채택되는 시점입니다. 사용자들의 지갑 속으로 직접 침투하며 일차적인 가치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어서 메이저 기관들이 포트폴리오에 이 코인을 필수 안전자산으로 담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투자 발표를 넘어 검은 돈이 아닌 기관의 화이트 머니가 바닥을 튼튼하게 지지해주며 시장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가 결합된 차세대 프로토콜의 유일한 글로벌 표준으로 등극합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점력을 갖추게 되며 이 코인 없이는 금융 생태계가 돌아가지 않는 단계에 도달합니다.
이 세 가지 엔진이 동시에 점화되는 순간 초기 진입자들에게 수십 배의 수익은 그저 예고편일 뿐입니다. 본격적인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면 오백 배, 아니 그 이상의 경이로운 수익률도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단돈 백만 원으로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을 만드는 기적, 지금이 바로 폭발 직전의 마지막 탑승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그 기회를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선점하는 주인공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중에 뉴스를 보고 땅을 치며 후회하는 구경꾼이 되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 하나를 찾아내기 위해 지난 수개월을 바쳤습니다. 단순히 차트 그림만 본 게 아닙니다. 실제 현직 트레이더들의 인사이트와 업계 관계자들의 비공개 의견, 그리고 기관들의 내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파고들었습니다. 그 끈질긴 추적 끝에 발견한 이 히든 종목, 감히 말씀드리지만 리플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유일한 대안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수만 퍼센트의 수익률까지 조심스럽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십니까? 실제로 초기에 진입한 월가의 소수 투자자들은 단 몇 달 만에 인생을 바꿀 만한 졸업 수익을 챙겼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양해의 말씀을 하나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종목명을 시원하게 공개해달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그걸 감추고 싶어서가 절대 아닙니다. 다만 이 코인은 아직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입니다. 제가 여기서 덜컥 공개해버리면 방송을 보시는 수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몰리게 되죠. 그러면 의도치 않게 호가가 튀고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결국 누군가는 비싼 가격에 물리게 되는 원치 않는 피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를 믿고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런 위험에 노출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정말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만 조용히 그리고 안전하게 전달해 드리려는 겁니다. 단순히 호기심보다는 정말 지난 하락장 동안 마음고생 심하셨던 분들, 이번에는 제대로 공부해서 손실을 만회하고 가족들에게 든든한 가장이 되고 싶은 간절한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밤을 새워가며 정리한 이 비공개 분석 자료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영상 속 비공개 정보 확인란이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피씨로 보신다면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주의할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카톡 오픈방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칭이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두 가지뿐입니다. 첫째, 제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둘째, 이게 진짜 제 진심인데요. 나중에 이 종목으로 수익이 나고 계좌가 빨갛게 물들었을 때 그때 주변의 어려운 이웃분들께 따뜻한 밥 한 끼, 국밥 한 그릇 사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받으신 행운을 더 어려운 분들과 조금만 나눠주세요. 저와 그 약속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망설이는 그 짧은 시간, 어쩌면 이천이십육 년을 바꿀 소중한 기회가 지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께 다 드리고 싶지만 원활한 수급을 위해서 신청자가 너무 몰리면 부득이하게 링크를 닫아야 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주세요. 아래 파란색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매집가와 목표가가 담긴 리포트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십 초면 됩니다. 이 작은 클릭 하나가 훗날 여러분이 웃으며 되돌아볼 최고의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기분 좋은 문자 보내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늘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